후반, 30대 초반이 되면 갑자기 막 내 인생이 서러워질 때 있어요, 여자가. 아, 나는 왜 이렇게 꼭 내 돈으로만 살아야 되나? 나는 왜 이렇게 서럽게 내가 번 돈으로만 살아야 돼? 어? 다른 애들은 좋은 남자 만나갖고 말이야, 부잣집 남자 만나서 그 남자가 차도 사줬다는데 나는 왜 이러고 살아야 되나? 막 속상하죠. 그러면서 또 막 친구 결혼식 연타로 3번만 참석해봐. 그럼 막 저것들이 내 거 다 가져가는 것 같고 막 불안해 죽겠어. 막 불안한데 막 또 이렇게 미팅 같은 거 나가보잖아요. 꼭 안 나와야 될 남자들만 나와. 그러면 어때? 막 코너로 몰리는 느낌, 응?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막 불안해지기 시작해. 그때 막 불안해지기 시작하는데 놓칠 수 없는 게 있어요. 여자들이 결혼을 할 때 몇 가지 따지잖아요, 남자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거 따지세요? 첫 번째 누가 얘기를 하는데 외모를 본대. 여러분 외모 보지 마. 외모.
외모 안 봤어요.
아이고, 잘생겼더만 실제로 봤더니 남편. 아, 근데 홍은희 씨가 훨씬 훨씬 이뻐. 남편보다는. 그런 것 같기는 해. 정말 외모 절대로 보지 말아요. 근데 잘생긴 남편이랑 살면 얼마나 만족될 것 같아요? 평생 만족돼? 그렇지 않아요. 원래 부부라는 건요, 손 여기다 갖다 대봐요. 얼른. 여기다 갖다 대봐요. 그렇죠? 이렇게 가까워요. 가까이 있어서 잘생긴지 못생긴지 원래 모르는 거예요. <laughs> 살다가 보면 3년만 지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하는 짓이 예쁘잖아요. 그러면 다리가 짧고 배가 아무리 나오고 그래도 이렇게 쿨쿨 자고 있으면요, 막 자다가도 머리를 막 쓰다듬고 싶어. 하는 짓이 예쁘면. 근데 하는 짓이 밉잖아. 그럼 막 밥 먹을 때 입을 막 때리고 싶잖아. 막 그냥. 이게 아무 상관이 없어. 이미 이게 연애할 때의 남자가 아니라 내 가족 품으로 들어오면 그냥 가족이에요. 생긴 게 무슨 소용이 있다고. 생긴 건 아무 상관하지 말고. 그 다음에 여자들이 포기를 못하는 게 뭐야. 20대 여자들이 그렇게 돈을 따져. 그래서 미팅 나가서 무슨 동 사느냐 그러면 왜 이렇게 물어보고 난리여. 동네가 어디냐고, 아버지 뭐 하냐고, 이거 물어봐서 어디 갖다 쓰려고. 참 못된 것들이야 그거 가지고 그냥 세상에. 응? 그러니까 돈 많은 남자, 나는 이 정도지만 어떤 돈 많은 남자가 나와서 나를 데려가지 않을까 하는 꿈을 20대 내내 꿔. 그러니까 여러분 꿈 다 모아서 드라마로 만들어주지 자꾸만. 그래서 왜 꼭 그 백화점 사장 아들 있잖아. 아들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내려온다 그러다가 이게 너무 가난하고 예쁘고 머리 긴 애랑 결혼하잖아. 꼭 머리는 길고 난리야. 어? 응? 저거보다 길어, 저거보다. 저 짧아, 더 길어야 돼. 그래갖고 결혼하자. 그래서 세상에 그런 드라마 같은 일이 왜 생겨 우리 인생에. 여러분 그 드라마를 왜 만드는지 아세요? 그런 일 안 생기니까 보고 꿈이나 꾸라고 그냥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꾸만. 그러면 여자들이 주말마다 거기에 휩쓸려 갖고 아, 저런 일이 나한테 안 생길까? 절대 안 생기지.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말아요. 막 가슴이 저리고 힘들어도 제발 참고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결혼은 얼마예요? 6년간 하는 연애도 아니고 60년이에요, 60년. 정신 똑바로 차리고 괜찮은 남자 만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괜찮은 남자를 만나려면 돈에 대한 환상을 깨고 정상적으로 사세요. 자, 직장 여성이 20대부터 직장 다녀서 한 30살까지 다녔어. 10년 다녔어. 그러면 얼마 정도 모으는 게 정상일까? 여러분 생각에.
얼마 정도 모을 것 같아요?
5천만 원?
5천만 원? 그죠? 한 달에 1년에 500 모으기 썩 쉽지 않아요. 왜 머리 해야지, 구두 사야지, 술 마셔야지, 무슨 돈을 모아. 여행도 가끔 가야지. 그래도 한 1년에 500만 원, 1000만 원 모은 애는 엄청 알뜰하고 그 괜찮은 딸이에요, 그거. 대부분 직장생활 10년에도 남는 거 하나도 없어. 엄마가 야, 뭐 돈은 모았니? 그럼 짜증나, 무슨 돈을 모아. 아, 몰라. 돈, 무슨 돈을 모았죠. 뭐 조금. 그 남자는 아, 헤어졌잖아. 물어보지 마. 짜증나게. 다 이렇게 된다니까. 그때 쉽지 않아요. 근데 5천만 원을 딱 모아서 대단한 돈이에요. 자, 그럼 봐. 저는 직장생활 다녀서 10년 동안 5천만 원 모은 게 대단하면서 왜 남자 5천만 원 모은 건 왜 우습게 봐? 그 남자 군대 갔다 와서 우리보다 돈 벌 시간이 2년 더 없었어. 근데 저는 5천만 원 있는 게 왜 남자 보고 1억짜리 2억짜리 전세 오라 그러냐고. 그 도둑질 해오라는 얘기 아니야. 그 부모한테 뺏어오라는 거죠. 그러면 부모 가난한 아들은 장가도 못 가냐? 이게 말이나 돼요? 여자들이 이렇게 불공정 거래를 해요. 여러분 원래 결혼할 때 불공정 거래하면 불공정 거래로 끝나요. 제발 그런 것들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싹 잡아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자들 생각 진짜 잘해야 돼. 바보 같아. 저는 5천만 원인데 왜 2억 달래오래? 그럼 부모한테 꺼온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세요? 부모한테 2억 달래오잖아요. 그럼 그 부모가 내 아들 쓰라고 준 돈이지 그 며느리 준 돈 아니지. 출처가 분명한 거예요 원래. 그래서 그 출처 끝까지 쫓아다녀요. 나중에 15년 후에 집 사면 뭐라 그래요? 어머니가 얘 내가 그때 니네 전세금 보태서 집 산 거 그거 왜 몰라 니네. 그때 안 보태줬어 봐라. 니네 니 것들이 집이나 사나. 끝까지 그 소리 들어요. 여러분 40살 넘어서 그 소리 들으면 어른이 아니에요. 그래서 둘이 시작해요. 제발. 제발 정상적으로 사세요. 모든 여자들은요. 원래 젊을 때는 돈 없는 게 정상이에요. 저 좀 따라해 주세요. 젊을 때는 가난한 게 정상이다.
젊을 때는 가난한 게 정상이다.
근데 정상인데 비정상인 남자랑 결혼하지 말라고요. 내 말은. 알았죠? 정상으로 가세요. 세 번째 20대 여자들이 또 정신 바짝 차리고 리모델링 해야 될 게 저 좀 따라해 주세요. 남자는 주식이다.
남자는 주식이다.
여러분 남자는요 주식 투자처럼 해야 돼요. 워렌 버핏한테 가서 물어봤어요. 워렌 버핏 알잖아요. 전 세계적인 주식. 그 사람은 주식에 대한 그 통찰이 대단한 사람이야. 제가요 주식 투자를 하고 싶은데 어떤 주식에 투자하면 좋을지 종목 하나만 찍어주세요. 그런 거야. 그랬더니 워렌 버핏한테 물어봤더니 워렌 버핏이 찍어준 최고의 주식 종목이 뭐였을까요? 뭐였을 것 같아요? 워렌 버핏한테. 이렇게 나만 쳐다봐요. 내가 뭐 알려주나? 어? 뭐였을까?
제일 싼 주식?
제일 싼 주식? 그래서 이제 키워가라고.
키워라. 네.
키워라. 또.
오래 갈 만한 주식.
오래 갈 만한 주식.
네.
금방 안 망하고.
그러니까 금방 안 하고 오래 갈 만한 주식.
아, 여러분 싸면서 금방 안 망하고 오래 가는 사람이면은 건강하고 젊은 남자면 되네. 그죠? 바로 여기서 힌트를 얻어야죠. 워렌 버핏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주식은 바로 너 자신이다. 당신 자신에게 투자해라. 그러면은 당신한테 계속 투자하면 당신으로부터가 30년 후에 매달 월세 받고 살 것이다. 그래서 자기 자신한테 투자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남자도 주식처럼 자기 자신에게 한번 투자해 보세요.
남자한테 투자를 하라고요. 그러면 남자를 어떻게 해야 돼? 저가에 사야 돼. 그래서 남자를 고가로 키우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부터 고가인 남자는 나이가 많거나 작전주요. 작전주라고 알아요? 뭐가 문제가 있는 남자예요. 내 나이 또래 결혼할 남자를 찾는데 예를 들어서 31살짜리가 엄청난 고가로 막 대단해, 겉으로 보기에 막 번쩍번쩍해. 이런 남자 다 작전주지. 원래 여러분 생각해봐요. 27살에 직장 들어가서 31살인 남자는 가난한 게 정상이라니까. 그게 어떻게 그렇게 부자가 되겠어요? 그러면 이상한 짓을 했겠지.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남자를 저가에 사서 고가에 키워요. 그래서 가끔씩 부부는 부모여야 됩니다. 부부는 부모 같아야 돼요. 사실 우리 30살짜리 두 명이 서로 결혼했다고 쳐봐요. 이거 완성품이야, 미완성품이야? 지금 여기 30살 된 사람들 있지만 30살이 뭘 알아? 아무것도 몰라요. 자기가 뭐 세상에 돈을 몇 푼 벌어봤어? 돈 벌어본 세월 4, 5년도 안 돼. 그건 그 남자도 마찬가지야. 그죠? 그러니까 대부분 어떤지 아세요? 그냥 쓸만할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서 부모가 우리한테 확 보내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그거를 60년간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요, 부부는 부모여야 돼요. 얼마나 많은 부모들이 뭐라 그래. 아우, 저거 누가 데려가. 큰일 났다. 어? 그러잖아요. 아들 보면서 야, 너 누가 어떤 며느리가 들어올지 고생 꽤나 하게 생겼다. 야, 저거 누가 데려가. 근데 우리가 확 다 데려와서 살잖아, 지금. 또 여자도 마찬가지지. 아유, 저거 누가 데려가. 밥도 할 줄 모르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저 철부지를. 근데 그 철부지 어떤 남자가 데려가 살잖아. 그죠? 그러니까 어때요? 부부는 결혼한 즉시 부부이면서 사실은 부모예요. 서로 미완성품을 60년간 키워가는 중이야. 키우다 보면은 왜 50대 완성되는 남자가 있고요. 45세에 완성되는 여자가 있어요. 실제로. 많아요. 다 완성돼가는 거지. 제가 아는 분 중에서 지금 현재 10년째 남편을 키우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남편이 직장을 다니다가 여러 군데 다니다 때려쳤어요. 그리고 나서 한의사 공부를 하겠다고 한의사 공부를 해요. 부인이 지금 공부를 시키고 있어요. 남편이 수능부터 다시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세상에 이놈의 등급이 1등급이 빨리 안 나와. 애들이랑 이게 머리가 이제 오래돼서 그런지 자꾸만 3등급이 나오고 계속 그러면서도 계속 키워주고 있어요. 어느 날 좋은 학원으로 이렇게 등록을 하려고 갔는데 학원 원서를 들고 왔더래요. 거기 보니까 보호자 이름을 써야 돼. 누구 이름 썼게? 그렇죠. 당연히 와이프 이름 썼죠. 당신이 돈 대주니까 당신 이름 써야지. 그래서 보호자의 와이프 이름을 딱 쓰는 거예요. 정말 이는 분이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올해는 될 것 같다고 하는데 얼마 전에 백화점을 갔대요. 남편이랑 둘이서 쇼핑을 가느냐고. 이 와이프가 정말 직장생활 열심히 하면서 돈 대고 있거든. 한 푼 두 푼 아껴 쓰고. 남편 학원비가 장난 아니게 든다는 거지. 그래갖고 이제 백화점에 가서 이렇게 옷 같은 걸 사려고 이렇게 보는데 남편이 자꾸만 그 뭐야 이렇게 트레이닝복 있잖아요. 어? 거기 앞에서 자꾸 움직이질 않더래. 계속 하나를 째려보고.
아, 빨리 와. 왜 그래? 아니 저거 그거 비싸. 아, 집에서 입는 트레이닝복 같은 거는 그냥 시장 가서 사자. 빨리 와. 필요하면 사줄게. 아, 저걸 자꾸 말을 못 하더래. 그거 왜 그러냐 그랬더니 저것 좀 샀으면 좋겠더래요. 보니까 그게 메이커인데 엄청 비싼 거예요. 그걸 왜 입으려고 그러냐. 그거 입지 마. 그거 왜 입어? 아무거나 입지. 그랬더니 남편이 뭐랬는지 알아? 아이, 우리 반 애들은 다 입는단 말이야. 그 얘기를 듣는 순간 그래, 내가 학생으로 생각하기로 했지. 그래, 내가 키우는 거 기분 좋게 키우자 기왕에. 그래갖고 그걸 사줬더니 그 트레이닝복을 입고 신난다고 학원으로 갔다는 거 아니에요. 언젠가 그분이 몇 년 후에 분명히 한의사가 되겠죠. 억울해요? 많은 여자들이 뭐랬는지 알아요? 억울하다 그래. 여러분 억울한 거 아니에요. 60년이에요. 그분이 어때요? 한의사가 돼서 부인이 이제 야, 너 영어 공부하고 싶다 그랬지? 너 해라. 너 대학원 가고 싶었지? 너 해라. 서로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25, 27, 30살 부모가 약간만 완성해서 우리한테 보냈는데 우리가 서로 키우는 거라고요. 그래서 부부는 뭐라고요? 다시 한번 부부는 부모다.
부부는 부모다.
부모처럼 서로가 키워가야지 의미가 있어요. 20대 때 이런 생각을 제대로 하고 결혼하는 사람은요, 결혼할 때 마음가짐이 좋아서 그런지 쫙 잘 나가요. 근데 20대 때 뭐 부자 남자랑 만나서 결혼할래, 그 다음에 나는 왜 이런 여자랑 만나서 결혼할래. 근데 자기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면 문제를 자기한테 돌리지 않고 누구한테 돌려요? 너 때문에, 당신 때문에, 당신 집안 때문에. 이래서 결혼한 지 5, 6년 만에 문제가 생기는 집들이 많은 거예요. 생각을 정상적으로 바르게 하세요. 그래야만 건강하게 멋있게 살 수 있어요. 계속해서. 자, 이제 30대, 40대는 그럼 무엇을 리모델링해야 하나 한번 봅시다.